BBC의 충격적인 보도가 공개됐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재집권한 이슬람 무장단체 탈레반이 임신한 여성 경찰관을 살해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탈레반이 지난달 15일 아프간 수도 카불을 장악하고 20년 만에 재집권을 선언한 뒤 여성 인권을 존중하겠다고 밝혔지만 말뿐이 아니냐는 우려가 커졌습니다. 영국 BBC 방송은 5일 아프간 중부 고르주의 주도 피로즈코에서 전날 한 여성 경찰관이 탈레반 대원들이 쏜 총에 맞아 숨졌다고 목격자들을 인용해 전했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사망한 여성의 이름은 바누 네가르입니다. 소식통 3명은 BBC의 탈레반 대원들이 네가르 자택에서 네가르를 남편과 아이들 앞에서 때리고 총을 쏴 살해했다고 밝혔습니다. 가족들은 네가르가 지역 교도소에서 일했고 임신 8개월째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총을 든 괴한 3명이 네가르 집에 도착한 뒤 수색하고 그의 가족을 묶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 목격자는 괴한들이 아랍어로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탈레반은 네가르 살해에 개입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자비훌라 무자히드 탈레반 대변인은 우리는 그 사건을 알고 있다. 탈레반이 그녀를 죽이지 않았다는 점을 확인한다 하며 조사가 진행 중이라고 BBC에게 밝혔습니다. BBC는 최근 아프간 일부에서 여성 탄압에 대한 보고가 늘어난 상황에서 네가르 피살 사건이 발생했다고 강조했습니다. 탈레반은 여대생의 복장과 수업 방식에 대한 규제에도 나섰습니다. AFP에 따르면 탈레반 교육당국은 지난 4일 새롭게 마련한 규정을 기반으로 아프간 사립대학에 다니는 여성들은 아바야를 입고 눈을 제외한 얼굴 전체를 가리는 니캅을 쓰도록 명령했습니다. 이슬람권 많은 지역에서 여성들이 입는 아바야는 얼굴을 뺀 목부터 발끝까지 가리는 검은색 긴 통옷입니다. 탈레반은 수업도 성별로 구분해 진행하도록 하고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최소한 커튼을 쳐 남학생과 여학생을 구분하도록 했습니다. 외신들에 따르면 많은 아프간 여성은 탈레반의 인권 유린을 걱정하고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탈레반은 과거 집권기 여성의 취업을 금지하는 등 여성 인권 탄압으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이슬람 수니파 근본주의 계열인 탈레반은 여성에 대한 통제의 근거로 이슬람 경전인 쿠란을 비롯한 샤리안을 내세웁니다. 최근 일부 아프간 여성들은 교육과 취업 기회 자유 등을 요구하며 용감한 시위에 나섰습니다. 여성 시위는 지난 2일 서부 헤라트에서 약 50명이 시작했으며 4일까지 카불 등 여러 곳으로 확산했습니다. 이에 탈레반은 여성 시위대를 향해 최루탄을 쏘고 공포탄을 발사해 진압했습니다. 이렇게 평화적인 시위를 벌이는 아프간 여성들의 공포탄을 발사하고 폭력을 휘둘러 무력으로 진압하려는 탈레반. 하지만 이보다 훨씬 더 충격적인 사실이 최근 미국의 한 의원을 통해 알려지면서 전 세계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얼마 전 미국 국무부는 우리는 모든 외국 국적자들과 우리 국가들로부터 여행 허가를 받은 모든 아프간인이 안전하고 질서있게 출발지를 떠나 국외 여행을 하도록 탈레반으로부터 보장을 받았다 라고 밝혔고, 탈레반도 이에 동의하는 듯 보였는데 사실 탈레반이 수백 명에 달하는 미국인들을 인질로 붙잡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텍사스를 지역구로 하는 하원 외교위 간사인 공화당 마이클 맥콜 의원은 현지 시간 5일 폭스뉴스에 출연해 아프간 북부의 마자르 이샤라프 공항에 미국인과 아프간 통역사들이 탑승해 있는 비행기 6대가 억류돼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맥콜 의원은 미 국무부가 이들 항공기의 이륙을 승인했지만 탈레반이 활주로를 정리하지 않아 비행기가 이륙할 수 없는 상황이며 사실상 탈레반이 이들을 인질로 붙잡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행기에 탑승해 있는 사람들은 며칠째 비행기 안에서 대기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맥콜 의원은 탈레반이 향후 현금이든 자신들에 대한 합법성 인정 등 점점 더 뭔가를 요구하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프가니스탄을 탈출해 미국으로 피난을 간 수많은 아프간인 중에서 테러 연루 가능성이 의심되는 이들이 대거 섞여 있는 것으로 드러나 미국 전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지난 4일 MBC 방송의 보도에 따르면 지난달 탈레반의 아프간 점령 후 미국으로 탈출한 아프간인 중 테러단체나 혹은 탈레반과 연계돼 있을 가능성을 의심받는 사람은 100명 정도에 육박했습니다. 이 중 2명은 이름과 배경, 휴대전화번호 등 관련 정보가 매우 우려되는 수준이어서 코소보로 옮겨 추가 심사를 진행할 계획이라 미 고위 당국자가 직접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미국으로 피난 간 아프간인은 무려 4만 명인데 이 중에서 의심스러워 검증이 필요한 이가 무려 1만 명에 달합니다. 이 중에는 과거 미국에 거주하다가 범죄를 저질러 추방당한 이들도 섞여 있었고 미국 정보당국의 테러 감시자 명단에 이름이 올라와 입국이 거부됐던 이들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미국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미국 시민들은 정부의 아프간 난민 관리 능력을 믿지 못하겠다며 일제히 한국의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물론 이번 아프간 구출 작전에서 한국이 전 세계 언론들의 극찬을 받으며 성공적인 미라클 작전 과정에서 탈레반으로 의심되는 마지막 한 명까지 걸러내는 데 성공하면서 한국의 뛰어난 정보력과 신원 확인 기술에 감탄한 것도 있지만 사실 미국 불법 이민과 관련해 미국이 한국에 도움을 요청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카멀라 해리스 미국 부통령은 불법 이민 문제를 미국이 혼자 해결할 능력이 없다. 한국과 협력하겠다. 라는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남부 국경지대에 불법 이민자가 몰려들어 미국의 골치를 썩이는 대표적인 국가인 과테말라, 온두라스, 엘살바도르 등 중남미 북부 3국에는 한국 중소기업 등이 진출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들 국가를 비롯한 중남미는 한국 입장에서도 교민 보호는 물론 경제협력 심화 파트너로서 중요성이 점점 커지는 가운데 정상회담 성명에서 미국과 협력을 강화하겠다는 내용에 포함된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문 대통령은 지난달 북부 3국이 포함된 중미 통합체제 8개국 정상과 화상회의를 갖고 포괄적 협력관계를 발전시키기로 했습니다. 중남미 불법이민 문제 해결은 해리스 부통령의 취임 이후 바이든 대통령으로부터 받은 첫 임무입니다.
해리스 부통령이 첫 순방지로 중남미를 택할 정도로 각별한 공을 들이는 사안이자 자신의 능력을 평가받을 시험대이기도 한데요. 한국이 이를 완벽하게 도와주면서 미국 부통령도 한국에 너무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일본도 독일도 아닌 한국과 가장 적극적으로 백신 스와프를 체결하도록 하는 데에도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이 힘을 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한국이 미국의 이민 문제까지 해결해주자 현재 미국 내 한국에 대한 관심은 절정에 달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미국 CNN 방송은 한국의 버스 정류장에 대해 집중 보도하며 이를 보도한 앵커는 보도하는 내내 와우를 남발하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성동구의 최첨단 버스 정류장에 대한 보도인데요. 이 스마트 쉼터는 열화상 카메라로 출입을 제한하고 기본 냉난방은 물론 바이러스 차단 자외선 살균과 미세먼지 조절 기능까지 갖췄고 인공지능 CCTV와 디지털 디스플레이 장치인 사이니지 화면 최첨단 스마트 기술을 체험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탁 트인 3면 유리 공간에 무선 충전기가 있는 간이 테이블과 의자도 갖춰져 있고 마치 카페에 있는 것처럼 음악도 흘러나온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의 AP, CNN, 뉴스위크 및 영국의 로이터, 가디언, 프랑스의 파리스 매치, 스페인의 엘 컨피덴셜 등 외신 12곳이 관련 기사를 다뤘습니다. 외신들은 성동 스마트 쉼터를 코로나19 시대 K방역의 또 다른 혁신적인 개발품의 등장이라며 치켜세웠습니다. 기사를 접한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은 2050년에 살아가는군. 작은 스타벅스가 버스 정류장 내에 생겼네 라며 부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